네, 시황센터입니다. 모멘텀 부자라는 타이틀은 연속적으로 가지고 가고 있고 오늘 옵션 만기일 바로 그날입니다. 장중에 놓여 있기 때문에 시장은 조금씩 긴장하고 아직은 어느 쪽으로 방향 잡기가 쉬워 보이지는 않죠. 결국에는 오늘도 시장보다는 종목에 조금 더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개별적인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의 그 반등이 상당히 두드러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한국전력과 금호산업의 상승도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종목들 흐름들 더불어 시장 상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전력입니다. 전기요금 인상 오는 14일부터 적용이 되고요. 평균 인상폭 4%입니다. 그로 인한 주가 상승 강하게 초반부터 올라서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3% 전후에서의 상승폭 그래도 현재 유지되고 있고요. 32,700원에서 한국전력 움직입니다. 또 하나는 금호산업입니다. 연속된 상승 그리고 상한가도 오늘까지 꾸준히 이어집니다. 9일 연속 상승, 그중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장 포함해서 5번이 상한가였습니다. 채권단이 900억 원대 추가 지원을 결정을 했고요. 재무구조 개선에 따른 기대감이 언급되면서 금호산업 주가가 강하게 올라서고 있습니다. 후속적으로 나오는 이슈들 조금 더 지켜보시는 가운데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들어서 연속된 상승으로 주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현재도 상한가 부근에서의 흐름 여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수는 어떨까요? 종목과 조금 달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1993포인트에서 시작이 됐어요. 소폭이지만 상승 출발한 이후에 상승폭은 3포인트 정도밖에 더 올라서지 못했고요. 1990선도 아슬아슬하게 결국에는 1988포인트까지 밀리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오늘은 일단 1990선 전후에서의 초반 테스트가 조금 이어지는데요. 현재 여전한 보합권 움직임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1991.2포인트에서 현재 코스피 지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엇갈립니다. 외국인이 사고 있는데 기관이 팔아요. 기관은 전체적으로 팔고 있는데 연기금과 투신권이 매수 우위로 출발이 됐다가 일단 그 힘을 더 확대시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기관 전체적인 매도폭도 조금씩 커지죠. 785억 원 현재 기록하고 있고요. 외국인 순매수 430억 원 이상, 그리고 개인 쪽에서도 300억 원 이상의 순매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급 이렇고 삼성전자도 일단 플러스권에서 시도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150만 원대 큰 이탈 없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까지는 좋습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상승폭은 역시 크지 않습니다. 0.4% 오르는데 붙이고 있고요. 150만 6천 원 현재 삼성전자 상황입니다. 여기에 조금 더 아쉬운 것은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워낙 다양한 평가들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일단 가장 아쉬운 점은 어제 반등에서도 3만 원대 안착, 재안착은 버거워 보였다라는 점이고요. 오늘 결국에는 추가적인 하락도 나오고 있고 낙폭도 초반부터 1%가 넘습니다. 현재 1.34% 밀린 29,450원에서 LG 디스플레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시장 쪽은 어떨까요? 대안으로서의 역할을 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상승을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514포인트에서 시작해서 잠시나마 상승폭 줄인 부분이 512포인트, 이 2포인트라는 짧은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현재 0.25% 상승으로 513.21포인트, 큰 폭은 아니지만 소폭의 상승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수급에서는요, 앞서 보셨던 유가증권 시장과 조금 엇갈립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사고 기관이 팔았죠. 반대로 보시는 것처럼 기관이 사고 외국인이 파는 것, 현재 코스닥 시장 상황입니다. 외국인 매도 규모 23억 원, 기관 쪽에서는 50억 원 조금 안 되는 수준이고요. 개인도 조금 반대로 움직이네요. 30억 원 정도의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종목들에 조금 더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10시 구간 개별 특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J제일제당 필두로 해서 오늘은 제한제분도 밀가루 가격 인상 소식이 나왔어요. 추후 인상할 것이다. 다양한 기업군에서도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CJ제일제당 가격 인상 효과 조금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주가 2.7% 오른 37만 5천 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컴투스가 조금 많이 밀리죠. 오늘 게임주 전반적으로 조금 부진합니다. 현재보다 조금 강화된 게임 규제안이 국회에서 발의됐다라는 소식에 게임주 전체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컴투스는 지난해 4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가 조금 더 높아지면서 목표가 하향 소식까지 더해졌습니다. 이 같은 재료 동반되면서 낙폭이 조금 커지고 있고요. 현재 6.1% 밀린 46,950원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원시스, 앞서 한국전력도 있지만 최근 전력난이 상당히 이슈가 되면서 대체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늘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와 관련된 수혜주가 다원시스다라는 오늘 증권사 분석 나오면서 주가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10% 이상 상승 중이네요. 8,890원 가리키고 있고요. 미래컴퍼니는 LG디스플레이 신규 설비 투자에 따른 수혜주가 될 것이다라는 진단이 오늘 증권사에서 나왔습니다. 그 같은 재료로 주가 2% 가까운 상승 보이고 있고, 피에스텍은 신주 인수권부사채 BW 발행 소식이 주가 하락의 이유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발행가가 3,940원 정도인데요. 현재 딱 그 수준 1.7% 하락권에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시 구간 시장 상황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황센터였습니다.